5, 4, 3, 2, 1.
당첨선.
당첨선 보고.
큰손 도박꾼. 오염된 배출. 당첨 기원.
왼쪽 중앙, 왼쪽 오른쪽.
큰 거 한 방.
오른쪽.
당첨선 유도하고.
당첨선. 올가매는 불길. 큰손 도박꾼. 큰 거 한 방. 올가매는 불길. 큰 거 한 방.
중앙 2, 1. 중앙 가요.
오염된 배출.
타이머 보고 2초, 1초 넣어.
화려한 상품.
Maximize 전발하고 돌아온 거 조심.
당첨선.
당첨선 보고.
큰손 도박꾼. 오염된 배출. 큰 거 한 방. 당첨 기원.
코인봄 왼쪽 중앙.
코인 왼쪽.
당첨선.
밀리 조심.
중앙.
큰 거 한 방. 도박꾼. 올가매는 불길.
3, 2, 1.
오염된 배출.
치가 물 거고.
오른쪽.
3초, 2초, 1초 넣어. 돌아온 거 조심하고.
화려한 상품.
오른쪽 kiting CC 안 걸린 쪽이고.
당첨선.
시옵스 조심.
큰손 도박. 오염된 배출. 큰 거 한 방. 당첨 기원.
플레임봄 왼쪽 오른쪽.
코인 왼쪽.
당첨선.
오른쪽 굴렸어.
네. 중앙 2, 1.
올가매는 불길.
사람 많아요. 중앙 마주 줄게. 오케이.
오염된 배출. 올가매는 불길.
타이머 보고 3초, 2초, 1초 넣어.
화려한 상품.
오른쪽이고 CC 걸린 쪽이고 당첨선 보고 돌아온 거 조심하고 제발.
당첨선. 오염된 배출.
큰 거 한 방. 당첨 기원.
플레임 코인 왼쪽 오른쪽.
오른쪽 제가 돌릴게요.
네. 코인 왼쪽.
밀리 좀 조심해라. 돌아오는 거 밀리 밀리.
코인 중앙 2, 1 흑마들.
큰손 도박꾼. 큰 거 한 방.
좋아요.
올가매는 불길.
3, 2, 1.
오염된 배출. 올가매는 불길.
오른쪽 마무리 해줘야 된다. 자, 2초 1초 바로 넣어.
화려한 상품.
힐쿨기 돌리고 돌아오는 거 조심하고 겐생 있으면 누르고 제집이랑 어둠도
당첨선.
당첨선 보고
오염된 배출. 큰손 도박꾼. 당첨 기원.
쇼크봄 오른쪽이랑 중앙, 오른쪽이랑 중앙.
코인 오른쪽. 코인 중앙 준비 2, 1. 코인 왼쪽도 중앙 지나가요. 2, 1.
올가매는 불길. 당첨선.
당첨선 보고
큰손 도박꾼.
오른쪽에 있는 거 제가 버릴게요. 버리지 마세요.
올가매는 불길.
타이머 보고
오염된
쫄 치세요, 냄새 치지 마.
2초 1초 넣고 넣고 12시.
화려한 상품.
냄드 치지 말고 쫄쳐. 냄드 치지 말고 쫄쳐.
당첨선.
당첨선 보고 냄드 칠 필요 없어. 쫄쳐야 돼.
오염된 배출.
돌아오는 거 조심해라 제발.
큰 거 한 방. 당첨 기원.
쫄쳐 쫄.
오른쪽 제가 맞출게요.
단계 전환.
쫄쳐 쫄.
코인 왼쪽.
오른쪽 맞출게요.
당첨선.
코인 중앙. 중앙 2, 1.
당첨선 보고
천상에 났어. 천상에 났어.
올가매는 불길.
좋아요.
큰 거 한 방.
쫄 쳐줘야 돼, 쫄.
쫄쳐야 돼 쫄.
올가매는 불길.
냄드 들비 할 필요 없어.
오염된 배출. 올가매는 불길.
쫄쳐 쫄쳐.
양꾼 수호 주셔야 돼요. 수호밖에 없어요.
자, 2, 1 넣어.
양꾼 수호. 아, 딴 데 들어갔네.
화려한 상품.
5시.
됐다.
당첨선. 단계 전환.
도발 한 번만 더 해주라. 눌렀어. 11시 모일 생각? 피하면서 피하면서. 쭉 와, 쭉 와. 11시. 11시 쭉 와. 넉백 감줄 팝업 뱉고 넉백 2 1 넉백.
오염된 배출.
당첨선 볼게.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당첨선.
당첨선 보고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기대야.
피하긴 해야 돼, 피하긴 해야 돼.
큰손 도박꾼.
블러드.
피하고, 피하고.
큰 거 한 방.
감줄 앞에 유도하고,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왼쪽 지하타 돌릴게.
3, 2, 1.
폭발적인 시선.
피할 생각하고 CC 걸고
큰 거 한 방.
앞이랑 왼쪽이다. 앞이랑 왼쪽으로 나가야 된다. 웬만하면.
검출 왼쪽 유도.
감줄 됐고 살아라. 빔 나가고
당첨선.
근데 안 움직여.
당첨선 보고 피해야 된다. 그 큰 바닥 피해야 된다.
없던 길에 까시고.
넉백 생각?
오염된 배출.
근데 움직이지 마.
전기 위에 있는 것 좀 도와주세요.
큰 거 한 방.
죽지만 마.
폭발적인 횡재.
마무리? 에라이 씨팔 그냥. 에라이 이걸 못해서.